조절을 한다고 했지 안 한다고는 안 했어. 지수 법칙과 관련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아, 밑과 아, 뭐야. 지수의 구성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지수랑, 자, 봐봐. 우리가 A 곱하기 A 곱하기 A, 즉 몇 개가 되죠? 세 번 곱했죠. 세 번 곱한 것을 이거를 A의 세제곱이라고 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 알았습니까? 너무 쉬워가지고 뭐. 이때 A를 뭐라고 부른다고요? A를 뭐라고 불러요? 밑. 여러분 그래도 명칭은 아 외워두셔야 돼요. 알겠죠? A를 밑. 그다음에 삼을 뭐라고 부르죠? 수연아?
지수요.
지수라고 부릅니다. 여기까지 이해가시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지수 법칙을 보도록 할게요. 자, 봐봐. 두 번째 지수 법칙인데, 자, 첫 번째 보시면은 지수 법칙 하시면은 첫 번째 지수 법칙 중에 지수의 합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잘 보세요. 이거 되게 중요한 거니까 잘 외우셔야 됩니다. 이거 계속 평생 쓴 거예요, 평생. 자, A의 x제곱 곱하기 A의 y제곱 하면요, A의 x 더하기 y예요. 이렇게 나온 게 지수의 합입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은 외우지 마. 당연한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 이거에 대해서 잠깐 설명할 테니 그냥 잘 보세요. 자, A의 세제곱 곱하기 A의 네제곱이, 자, 보도록 할게요. 수연아, A의 세제곱 무슨 뜻이에요?
A 곱하기 A 곱하기
오케이, 완벽해요. A 곱하기 A 곱하기 A라는 뜻이에요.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갑니까? 어, 수연아, A 네제곱은 무슨 뜻이에요?
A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A.
이렇게 돼 있죠. 여기까지 아십니까? 그 다음에 여기 이 사이에도 당연히 곱하기가 들어가 있을 거고, 그럼 괄호가 의미가 있어요, 없어요? 사실상 괄호가 의미가 없죠?
없어요.
그럼 A를 몇 번 곱한 거예요? 일곱 번 곱한 거죠.
일곱.
여기까지 오케이? 어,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여기서 이 삼이요, A를 세 번 곱했습니다. 여기에서 사요, A를 네 번 곱했습니다. 근데 뭐 그거를 합치면 뭐, 뭐가 돼요? A를 일곱 번 곱했다라는 뜻이 되겠죠? 세 번과 네 번을 합쳐서 일곱 번을 곱했습니다. 그래서 즉 A의 삼 더하기 사, 즉 칠 제곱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갑니까? 그래서 지수가 합쳐진다 해서 지수의 합이라고 해요. 자, 여기까지 이해하시죠? 됐습니까? 여러분 외우시지 마시고요. 이해를 좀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외워야 돼요. 알겠죠? 오케이? 이해 가십니까? 물론 외우긴 해야 돼요.
그리고 이거를 너무 또 이거 생각한다고 천천히 푸시면 안 돼요. 빠르게 빠르게 풀어야 되니까. 알겠죠? 응. 그 다음에 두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우진아 집중해야 돼. 우진아 집중해. 그리고 몸은 떼. 어, 몸 떼. 허리에 힘 빡 주고. 힘들 때일수록 허리에 힘을 줘야 돼. 자, 와. 두 번째 보시면요. 지수의 곱이거든요. 아, 명칭 안 외우셔도 돼요. 자, 잘 봐. A의 x제곱을 y제곱을 합니다. 그러면 이때 어떻게 되냐? 여기에서 x랑 y를 곱합니다. 자, 이렇게 되거든요. 자, 이게 무슨 뜻인지 일단 먼저 보도록 할게요. 이거 공식 두 번째 건데. 잘 들으세요. 자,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A의 네 제곱을 세제곱 하겠습니다 라고 돼 있어요. 자, 여기까지 되었습니까? 어, 수연아, A 네 제곱을 세제곱 하겠다는 건 무슨 뜻이랑 똑같죠?
A 네제곱 세 번.
그러니까 즉 A 네 제곱 곱하기 A 네 제곱 곱하기 A 네 제곱이라는 뜻이에요. 여기까지 이해 가능한가요? 갑니까? 그럼 우리 아까 전에 말했지만 네 번, 네 번, 네 번이니까 얘가 A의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사라는 뜻이 되죠. 여기까지 이해 가능한가요? 갑니까? 뭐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사가 우리한텐 사 곱하기 삼이라는 소리죠. 여기까지 이해 가능한가요? 갑니까? 그래서 즉 여기 사랑 삼이랑 이렇게 괄호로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얘네들을 뭐한다? 곱해서 십이가 나온다. 이런 개념이 곱, 지수의 곱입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능한가요? 갑니까? 당연히 이때랑 이때랑 정확하게 구분을 해야 되고 이게 얘네들이 헷갈리시면 안 돼요. 뜻 자체가 너무 직관적인 내용이거든요. 여기까지 오케이? 이해 가요? 헷갈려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생각을 안 하시면 이거랑 이거랑 헷갈리시는데 생각을 하시면 이거랑 이거랑 헷갈릴 일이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할게요. 알겠죠? 헷갈리지 마세요. 생각하고 사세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나눗셈이거든요. 나눗셈. 그 다음 두 번째, 세 번째죠. 지수의 차. 지수의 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봐봐. A의 x제곱 나누기 A의 y제곱을 하시면요, A의 x 빼기 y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우리가 곱셈은, 요거는 곱셈이 합이 됐던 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에서는 어떻게 된다? 나눗셈이 차가 됩니다. 여기까지 아십니까? 아, 여기에 명칭을 조금 더 붙여서 쓸게요. 봐봐. 여러분들 봐봐.
얘네 둘의 곱셈이 곱셈은 얘네들이 이렇게 곱하잖아요. 그럼 그게 지수의 합으로 바뀌어요. 곱셈이 지수의 합으로. 얘는 얘네 둘의 거듭 제곱이 얘네들의 거듭 제곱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된다? 지수의 곱으로. 그 다음 얘는 뭘 하면? 뭘 하면? 나눗셈을 하면요. 나눗셈을 하잖아요. 그럼 지수한테서는 무슨 일이 발생해요? 나눗셈을 이렇게 해주잖아요. 지수에서는 마이너스, 즉 차가 일어납니다. 지수의 차가 일어나요. 이런 개념이에요. 자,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됐어요? 어, 뭐 지수의 차가 일어난다는 개념이고요. 자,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이거는 조금만 볼게요. 자, 이건 세 가지로 나눠서 볼 거거든요. 자, 봐봐. 여러분들 일단 지수의 차는 여러분들 그냥 사실 여러분들 뺄셈이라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뺄셈이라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어차피 나눗셈 하잖아요. 특히 이 세 번째 거는 뭐라고 인식을 해야 되냐? 지수의 차기보다는 분수로 인식하는 게 훨씬 더 빨라요. 여러분들 나눗셈 전부 다 분수로 볼 거 아니에요. 그쵸? 여기까지 했습니까? 자, 잘 봐. 여러분들 그냥 일단 볼게요. A의 오제곱 나누기 A의 제곱이라고 해봅시다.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러면은 얘를 뭘로 본다고요?
차.
A A 제곱 A
분수로.
아, 네.
제곱분의 A.
어. A 제곱분의 A 오제곱으로 해. 이렇게 분수로 볼 겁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뭐가 일어나겠어요? 약분이 일어나겠죠? 일단은 위에는 A가 다섯 개 있어요. 그 다음 밑에는 A가 두 개 있어요. 어, 선생님 그러면요 약분이 일어나겠네요. 여기서 약분, 약분. 그러면은 결국 어디에? 위에 A가 세 개 남습니다. 이런 개념이에요. 자, 여기까지 이해가요? 갑니까? 오케이? 어. 자, 봐봐. 만약에 선생님 A 제곱 나누기 A 제곱 하시면요. 자, 봐봐. 얘는 A 제곱분의 A 제곱이 되고요. A 곱하기 A분의 A 곱하기 A고요. 약분을 해봤더니 뭐 남더라? 일이 남더라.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 가능한가요? 갑니까? 어. 그 다음 선생님 반대로요. 봐봐. A 제곱 나누기 A 오제곱 해볼게요. 그럼 얘는 A 오제곱분의 A 제곱이 될 거고요. 여기까지였습니까? 그 다음에 얘가 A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A. 다음 위에는 A 곱하기 A요. 이렇게 나오는 거죠. 여기까지 가는 거야. 갑니까? 그래서 약분 해주시면요. 얘랑 얘랑 지워지고 얘랑 얘랑 지워지잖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은 어디에? 밑에 A가 세 개 남아요.
여기까지 이렇게 하는 거야. 갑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세 가지 케이스 봐봐. 여기 앞에가 크잖아요? 나눗셈을 할 때 앞에가 크면은 분자에 남을 거고요. 그쵸? 지금 보시다시피 분자에 남을 거예요. 만약에 두 개가 똑같으면 당연히 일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뒤에가 더 크면요, 분모의 숫자가 남을 거예요. 이것만 정확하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뭐 차의 제곱은 뭐 여기 차라고 생각하지 말고요. 분수로 생각하세요. 여기까지 이해 가한 거야. 갑니까? 오케이? 여러분 정확하게 이해해서 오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분배 법칙입니다. 분배 법칙. 자, 네 번째 보시면요, 분배 법칙. 자, 분배 법칙이 무엇입니까? 라고 하면요, 자, 첫 번째, 얘네 둘이 이렇게 옆에 있을 때 여기 n제곱 하잖아요. 그럼 a n제곱 b의 n제곱이 되고요. 두 번째, 분수 형태일 때도 분수 형태에서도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a n제곱 b의 n제곱 이렇게 나온다라는 얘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됐어요? 자, 왜 그런지 한 번만 얘기하고 갑시다. 자, 왜 그렇습니까? 라고 하면 얘를 그냥 예시로 들어줄게요. 예를 들어서 봐봐. 아, A 곱하기 B의 세제곱이야. 수연아, 그럼 이거 무슨 뜻이죠?
A 세제곱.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적용시키지 말고 이거 무슨 뜻이야?
A가 세.
아니, 이거 무슨 뜻이야?
A B가 세.
어, 에이비 곱하기 에이비 곱하기 에이비요.
곱하기 A B 곱하기
이런 뜻이죠. 여기까지 이해 가는 거야? 갑니까? 그러면 얘를요 다 쪼개서 A 곱하기 B, A 곱하기 B, A 곱하기 B, A 곱하기 B요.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여기까지 이해 가는 거야. 그 다음에 A가 세 개 있으니까 다 모아줘서 A 세제곱, B도 세 개 있으니까 다 모아줘서 B 세제곱 이렇게 증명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 가는 거야. 갑니까? 여러분들 정확하게 뜻을 이해해야 돼요. 알겠죠? 음. 여러분들 에이비의 세제곱이라고 하면 무슨 거야? 에이비, 에이비, 에이비야 이거야. 알겠지? 어, 이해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걸 정리하면 이렇게 나올 뿐이고. 자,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자, 잘 보세요. x제곱 곱하기 y의 세제곱이에요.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어, 소연아, 이거 무슨 뜻이라고요?
X제곱 Y가 세 번 곱하기.
그렇죠. x제곱 y를 이렇게 세 번 곱하는 거죠. 그럼 봐봐. x제곱, x제곱, x제곱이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x의 몇 제곱이 돼요?
X
x의
육.
육 제곱이 되죠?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됐어요? 그다음에 y, y, y니까 y 세 번 이렇게 될 거예요.
네.
여기까지 오케이? 아, 그래가지고 지금 여러분들 무슨 느낌이냐면 봐봐. 여기 있던 삼 있죠? 삼. 여기는 이랑 삼이랑 곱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우리 아까 전에 말했지만 우리 그 공식 중에 a의 x제곱 여기 y 이렇게 쓰면은 x랑 y랑 곱셈했던 거 기억나시죠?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x랑 y랑 곱했어요. 지금도 괄호를 향해서 이렇게 만났으니까 얘네들이 곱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이 곱하기 삼에서 육이 나온 거예요. 이해 가요 안 가요? 그 다음에 여기도 당연히 일이 숨겨져 있을 거고 여기다 곱하니까요. 일 곱하기 삼에서 삼이 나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 간다 안 간다? 갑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음. 여러분 뭐 마찬가지 분수일 때도 a의 세제곱, b의 제곱에 칠 제곱이라고 해봅시다. 그럼 어떻게 된다고요? 어, 서연아 어떻게 돼요? 이 칠을 어떻게 한다고요?
어, 분배.
분배를 어떻게 분배해줘요? 더해줘요? 곱해줘요?
곱해요.
곱해요. 그럼 불러요.
분자부터요?
분모부터 불러야지.
아, 맞다. 어, A 이십일.
아. 어, A 이십일이야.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해 가요?
네.
어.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요?
십사요.
어, 뭐의 십사? B의 십사죠. 자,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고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갑니까? 오케이. 어. 이거 끝입니다. 여러분들 지수법칙 되게 간단하죠? 응. 우주야, 간단해 안 간단해?
간단해.
어. 아파가지고 내가 막 질문도 못 시키고 다 나 혼자 했네. 씨. 아니야, 우리.